작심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작심을 할 건데요. 오늘은 작심삼일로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 저희가 요즘 다이어트 안 한 지 오래됐더니 세상에나 뽕슬뽕슬 아주 똥똥해져 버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건데 오늘은 바로 액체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네.
굉장히 다이어트 중에도 액체로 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많아요. 근데 이제 액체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이제 꼭 액체만 먹는 다이어트도 있고 밥을 먹으면서 액체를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다이어트는 짜란, 콤부차 다이어트와 네, 그래서 이제 물을 2리터를 먹는 다이어트가 있잖아요.
물 다이어트입니다. 물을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르다 보니까 밥 먹는 양도 줄어들고 그리고 피부에도 좋고, 그래서 물을 2리터 먹는 다이어트를 리니가 한번 해볼 거고요.
네.
제가 이제 콤부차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할리우드에서 배우들, 연예인들이 먹어가지고 유명해졌다는 그런 콤부차 다이어트를 해볼 거예요.
네.
저는 콤부차 1리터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물 2리터를 콤부차 먹고 10kg 감량한 뽁뽁이도 있대요.
네, 저희가 진짜 생생한 후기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희도 도전을 해볼 겁니다.
야, 너 10kg 빠지면 어떡해.
3일 만에 10kg 빠지면 어떡하지?
뭐 큰일 나.
어떡해. 그래서 저희는 우선 밥은 먹는 양을 최대한 비슷하게, 그리고 조금 먹는 걸로 해서 한 먹긴 먹지만 한 반 정도?
식사량을 좀 줄이긴 해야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이 없어.
<laughs>
먹는 걸로 해서 한번 도전을 3일 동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액체 다이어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저희는 저희의 사생활 침해를 위해 몸무게를 공개하지 않아요.
사생활 침해해달라고요?
<laughs> 사생활 침해가 당했기 때문에.
사회생활이요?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습니다.
뭐예요?
리니씨 많이 성장했다.
이렇게 똥똥하지? 아씨. 이게 이상한 거 같은데 또?
요즘 한창 성장기인 내가 올라가 보겠다.
맨날 성장기래.
오씨, 이거 고장났어.
<laughs> 너무 뭐 화들짝 내려오는 거 아니야?
다시. 옷을 너무 많이 입었어. 옷을 너무 많이 입어서 그래.
<laughs> 와, 앞머리가 매우 당황한 것 같은데.
진짜야. 옷을 많이 입어도 그렇다고. 자, 우선 콤부차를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산 콤부차 레몬 맛인데요. 광고는 아니고요. 그냥 쿠팡에서 지나가다 다이어트 음료수 쳐서 샀습니다.
제 돈 재산이요?
예시돈, 예돈 예산.
<laughs> 네.
일단 얼음을 넣었고요. 물을 준비하겠습니다. 500ml. 제가 이걸 먹어봤거든요, 며칠 동안. 근데 참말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흔들면
차라라란라랄라
띠랄라 딴따라라라랄라. 좋습니다. 다 됐고요. 색깔은 약간 이렇게
여기다가 보여드려요. 여기다.
오!
노란색이 아니네?
약간 탁한 오디움색. <laughs> 약간 그렇고요. 한번 아, 맞네.
쿨피스의 물탄색 같아.
한 사발 해보겠습니다.
크, 맛있게 타셨어.
무슨 맛이야?
상큼한 레모네이드 맛?
근데 레몬이 엄청 진하진 않네.
이게 신 걸 못 드시는 사람들은 물에 더 타면 돼요.
쉬워.
근데 이제 이거는 산성이 좀 있기 때문에 빈속에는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맞아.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제 이거를 나눠가지고 하루에 2통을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하루에 이 2리터 물병을 다 비우는 걸로 할게요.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
맛있다. 과연 이렇게 먹으면서 다이어트가 될지 저희가 실험해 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다이어트 영상이니까요.
그리고 물은 항상 사람들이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그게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시도로라도 이렇게 먹어보는 거지.
미션인 거지?
저는 컴퓨터 할 때도 물을 자주 마시곤 하죠.
<laughs> 뭐 하세요, 혼자?
수분 충전. 지금 진짜 반 먹었다. 나 1리터 먹었다. 이제 이거까지 다 먹으면 1리터.
야, 저 컵에 있는 것도 치워야지. 저 컵에 꽤 많이 들어가.
그래, 이거 먹고 이게 이제 먹어버리면 이제 1리터 남았으니까 저녁 시간대 이거 먹으면 돼요. 근데 지금 화장실 엄청 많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첫날이라서 쉬운 게 아닐까?
쉬어 쉬어가지고 난리네요 지금.
저는 지금 100리터 남았거든요? 지금 400리터 먹었어요.
솔직히 네가 더 쉽다. 하지만 살은 누가 더 빠질지는 모르겠다.
나예요, 나예요.
나야 나야. 저런 저녁 시간. 오늘 저녁은 통삼겹이에요. 다이어트 중이지만 액체를 많이 먹으면 살이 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고체를 좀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녁 시간입니다.
저 산책 다녀왔어요.
배고프시겠어요 이제?
저 운동해서 살이 더 빠지는 거 아닌가 몰라. 저 이제 저녁 거 제가 이렇게 다 먹었고요. 이거는 지금 물에 다시 따라왔고 저녁 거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물이 이제 이만큼 남았어요.
헐.
엄청 얼마 안 남았지?
생각보다 많이 먹는다. 이거 2리터 맞아?
이거 먹고 저녁에 컴퓨터 앞에 앉아서 좀 먹다 보면 끝이요.
맞네? 어때요? 좀 몸이 가벼운 느낌이에요?
쉬를 어마어마하게 진짜.
<laughs> 진짜!
아, 오줌, 아니, 화장실 너무너무 많이 가요.
아, 쉬나 오줌이나 똑같은 거지 뭘.
불편해요, 불편해. 저희 저녁인 통삼겹살 먹어보겠습니다.
통삼겹살은 에어프라이어에 기름을 쭉 뺐기 때문에 살 안 쪄요.
다이어트식. 누가 이렇게 저녁을 푸짐하게 먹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볶아준 김.
어? 너무 맛있다, 이거.
양심상 이때 한번 마셔, 콤부차. 자, 저희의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 한번 cheers 하시죠. 아, cheers!
저는 의식적으로 물을 많이 먹다 보니까 약간 화장실을 많이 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건강해지고 있어?
붓기 빠지는 건 좋지 않을까? 또?
똑같은데요?
내일 보자.
<laughs>
오늘 마실 물 끝.
저 아직 한 모금 남았음.
나도 이거 다 마셔야겠다.
끝.
오늘 마실 액체 끝.
<laughs> 아니 또 하세요?
<laughs> 어우.
안녕하세요. 2일차 아침입니다. 쌩얼이라 요렇게 찍겠습니다. 김린이는 지금 아침부터 피부과에 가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물 2리터 아직 하나도 안 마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 혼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춥다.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짜장 언니 대신 너가 얼굴 나와. 아우 상큼해.
Hello. 피부과를 갔다 왔더니 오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마실 물의 2리터를 아직 먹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물을 부지런히 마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2리터를 먹을 건데 제가 또 이 <laughs> 2리터 물병을 샀어요. 쓸데없이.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은 그 2리터 물을 넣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정수기. 나 이거 못 들을 것 같은데요? 2리터 비웠고요. 여기다 넣었어요. 오! 짱 무거워. 오늘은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물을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몇 킬로 빠지셨나요?
나 0.7kg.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어저께 쉬야를 너무 많이 했잖아. 나 깜짝 놀랐어.
아, 노폐물? 난 0.4밖에 안 빠졌어.
노폐물 제거. 아, 진짜? 너 그래도 많이 빠졌네.
나 근데 오늘 똥을 좀 많이 쌌거든.
아, 그래?
유산균이잖아 이게.
저희 오늘은 또 다른 맛의 베이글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콘치즈.
전 초코. 제가 뭐 하나에 꽂히면 좀 그것만 먹는 스타일이라서요.
지금 냉장고에 베이글이 가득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저께 고기 맛있게 먹은 거 치고 살 빠진 거 신기하잖아.
하긴 근데 아니 0.4가 작은 거일 수 있는데 평소처럼 먹었으면은 아예 안 빠지고 유지했을 거란 말이야.
응응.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거, 제가 어제 새벽에 군것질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저 새벽 3시에 넘어서 잤거든요.
응.
근데 배고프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생각해보니까 그래. 맨날 평소에 입이 심심해가지고 뭘 먹었거든?
맞아.
근데 그렇지가 않았네.
액체 다이어트 괜찮은 것 같은데?
하위.
가위.
저희 오늘 저녁은요, 살치살과 고추장 짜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원래 살치살은 그 소고기라서 다이어트 식품이잖아요.
맞아.
그래서 좀 먹으면서 밥도 조금만 먹고 하겠습니다. 나 다 먹어버렸어.
나도 오늘은 거의 다 먹어가.
밥도 조금만 먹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틀 차니까 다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오늘은 찌개가 있어서 밥이 다 들어가네.
그러니까 멈출 수가 없었어. 근데 밥이랑 확실히 이 음료랑 먹으면 뭔가 그 밥맛이 조금 떨어지는 <laughs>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그치만 난 그걸 이겨내고 다 먹었어.
Good morning. 3일차 아침이에요. 오늘은 제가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먼저 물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으아! 와!
Good morning이야.
<laughs> Good morning이야.
Good morning이야. 저희가 오늘은 3일차 다이어트 날입니다. 어이구, 또 왔어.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물병을 하나 장만했어요. 1리터 병. 이게 제가 물을 두 번에 논아 마시잖아요. 그래서 두 번 타야 되니까 좀 귀찮고 그게 물이 계속 있으면 마시게 되는데 없으면 다시 타기가 귀찮으니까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4개를 동시에 붓겠어요. 오늘은 이 한 통을 먹으면 다 먹는 거죠. 얍!
저는 아침부터 먹어서 이제 이 정도 남았어요.
오. 자, 오늘은 또 아침으로 베이글을 먹을 건데요. 그래서 저는 소세지 만만세 소세지 베이글.
저는 티라미수 베이글이에요.
어허.
정말 한결같은 식단이죠.
저희가 베이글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한 번 사면 솔직히 다 먹을 때까지 먹게 되지 않아요?
오.
냉동하고 싶지 않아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베이글 정말 맛있다.
상큼해. 그래서 저 몇 킬로 빠지셨어요?
저는 오늘 아침에 재니까 1.2kg가 빠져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순산도 좀 했거든요. 응가 순산.
좀 화장실 오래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1.2kg가 빠져가지고 맨날 막 옛날에 다이어트 했던 거 있잖아요. 음식물 다이어트 했던 거. 그런 것처럼 몸무게가 비슷하게 빠져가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저는 이틀 차에 0.7kg가 빠져서 총 1.1kg가 빠졌어요, 지금. 근데 그럴 수 있어. 이게 많이 빠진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저희가 식단을 그냥 원래 평소에 먹는 식단에다가 요것만 좀 추가하고 그리고 양을 살짝 줄이긴 했는데 솔직히 거의 비슷하게 먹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하면 뭔가 자연스럽게 빠졌다 약간 이런 느낌?
옛날에는 막 진짜 1일 1식하고 그래서 배고픈 날이 더 많았는데 이거는 막 배고픈 거보다 포만감도 꽤 있고.
그냥 평상시 활동하는 느낌이에요.
응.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빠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그냥 맨날 제가 맨날 몸무게 체크하거든요.
맞아.
그때는 늘기만 하지 빠지진 않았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확실히 빠지고 있긴 한 것 같아요.
이게 끝나도 지속적으로 물을 많이 마셔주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 날 다이어트. 저는 음료를 마시죠. 나 영상 찍는 중인데? <laughs> 나 영상 찍는 중인데?
아, 물배가 차가지고요.
뭐지? 아, 더러워서 같이 못 놀겠어.
물배가 좀 찼어요, 지금.
아, 진짜. 여러분, 저희 이제 다이어트 마지막 차 저녁 식사 중인데요. 친구들이 놀러와서 어쩔 수 없이 등갈비를 먹게 됐어요. 그래서 저 이만큼 남았거든요.
저는 이만큼이랑, 아니, 다 먹겠다, 이렇게. 나 이게 끝.
다 먹으면 되겠다.
이거만 먹으면 끝이야, 오늘.
자, 김 사장 한 잔해.
그래서 저는 등갈비 이거 먹으면서 이 물을 다 먹을겠습니다.
뭐를?
그러면 좀 등갈비 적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1차가 등갈비고 2차가 곱창이야.
아, 그 비밀입니다.
진짜 저렇게 되네.
오늘 조금 달릴 건데 몸무게가 어떻게 될지 마지막 내일 한번 아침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 근데 머리가 저렇게 되더라고. 진짜 저렇게 되네.
아, 저는 1.8kg가 빠졌어요. 엄청나죠? 제가 지금까지 다이어트 한 것 중에 제일 많이 감량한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물만 먹었다고 이렇게 살이 빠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1.8kg가 빠진 거 보면은 물 다이어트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을 먹어서 그런지 되게 포만감도 계속 있었고 화장실도 정말 자주 갔고 밤에 진짜 입이 심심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밤에 딱히 다른 걸 하나도 먹지도 않았고 계속 물만 마셔가지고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3일 동안 1.4kg가 빠졌습니다. 리니보다는 적게 빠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 살이 많이 빠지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할 만한 것 같아요. 약간 관리 차원에서 평상시에 먹는 거랑 비슷하게 먹어도 살이 빠진다. 이런 게 장점인 것 같고, 약간 평소에 물을 많이 안 마시는 분들이 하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이번에 끝나도 계속 마실 생각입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